이번 영상에서는 이천이십육 제네시스 지브이팔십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프리미엄 SUV의 정석이라 불리는 지브이팔십은 럭셔리, 퍼포먼스, 기술을 모두 갖춘 모델로 이공이육 년형에서는 한층 더 진화된 모습으로 등장했습니다. 디자인부터 실내 구성, 주행 성능, 안전 기술에 이르기까지 전 영역에서 업그레이드가 이루어졌으며 제네시스의 브랜드 가치를 완벽하게 보여주는 모델입니다. 외관 디자인은 더욱 세련되고 고급스럽게 변화했습니다. 제네시스 특유의 crest 그릴은 더욱 넓고 입체감 있게 구성되었으며 두 줄의 쿼드 엘이디 헤드램프는 존재감을 강화시키는 동시에 미래지향적인 이미지를 전달합니다. 측면은 길게 뻗은 캐릭터 라인과 새롭게 디자인된 알로이 휠이 조화를 이루며 후면부는 슬림해진 리어 램프와 깔끔한 범퍼 디자인으로 안정감을 더합니다. 전체적으로 이전 모델보다 한층 더 날렵하고 세련된 인상을 주며 도시와 자연 모두에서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실내는 럭셔리 에스유브이에 걸맞은 최고급 사양으로 가득합니다. 새롭게 적용된 이십칠 인치 오엘이디 파노라마 디스플레이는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를 하나로 통합해 시인성과 편의성을 극대화했습니다. 스티어링 휠 디자인은 더욱 간결하고 고급스럽게 바뀌었으며 중앙 콘솔과 도어 트림에는 천연 가죽, real wood, 알루미늄 소재가 아낌없이 사용되었습니다. 시트는 앞좌석은 물론 뒷좌석에도 통풍과 열선, 마사지 기능이 적용되었고 이열 독립 시트와 전동 조절 기능도 제공됩니다. 실내 공간은 넉넉하여 오 인승은 물론 칠 인승 구성도 가능하며 트렁크 공간 역시 동급 대비 넓은 편입니다. Powertrain은 기존의 이 점 오 리터 터보 가솔린 엔진과 삼 점 오 리터 브이식스 twin turbo 엔진이 유지되며 각기 삼백사 마력과 삼백팔십 마력의 출력을 제공합니다. 팔 단 자동 변속기와 조합되어 부드럽고 즉각적인 가속감을 제공하고 전자식 사륜구동 시스템이 탑재되어 다양한 도로 환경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전자식 서스펜션은 전방 카메라로 도로를 예측해 자동으로 서스펜션을 조절하는 기능이 적용되어 승차감 또한 뛰어납니다. 주행 모드에 따라 스포츠, 컴포트, 에코 등 다양한 드라이빙 감성을 느낄 수 있습니다. 안전 사양은 프리미엄 에스유브이다운 수준입니다. 고속도로 주행 보조, smart cruise control, 전방 충돌 방지 보조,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안전 하차 보조, 삼백육십 도 surround view 모니터 등 최신 에이디에이에스 기술이 모두 탑재되어 있습니다. 운전자는 더욱 편안하고 안전한 주행을 경험할 수 있으며 탑승자 모두를 위한 능동형 보호 기능도 강화되었습니다. 특히 탑승자 모니터링 시스템은 실내에 남아있는 아이나 반려동물을 감지하여 경고를 주는 기능도 포함되어 있어 매우 실용적입니다. 이천이십육 제네시스 지브이팔십은 단순한 에스유브이를 넘